자, <clears throat> 97번 유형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그걸 적어보라고 했었는데, 자, 식이 나와 있습니다. M은 M0, 뭐야 도대체? 1-V의 제곱, C의 마이너스 2제곱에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돼 있네요. 맞죠? <clears throat> 자, C는 상수래. 이거 C는 상수, C는 빛의 속도를 나타내고 3 곱하기 10의 8제곱을 대입하면 된대. 맞죠? 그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요. 내가 그렇게 한 게 아니라 그걸 넣어서 해라 하고 돼 있고. 얘들아, M이 뭐야? M. M은 뭐죠? M은 질량. M0는 뭐죠? 정지 상태의 질량. 그럼 자, 성민아, 이거 네가 대입해봐봐. M은 대입해. 그렇죠. 8, 1, 마이너스, V가 그거야? V가 속도야? 그러면 마이너스, 괄호 해야죠. V의 제곱이니까. 그러면 5분의 9에 10의 몇 제곱? 8제곱의 제곱. 자, C. 3 곱하기 10의 8제곱에 마이너스 2. 됐죠? 오케이. 이것도 그러면 중괄호 이렇게 해서 얼마다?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이렇게 되겠죠? 됐어. 계산하면 돼요. 자, 계산해 보러 갈게요. 자, 1 빼기. 자, 계산하면 어떻게 돼? 제곱, 제곱. 얼마? 25분의 81에 곱하기 10에 16 곱하기 3에, 바로 할게요. 3에 마이너스 2니까 9분의 1 곱하기 10에 마이너스 16 하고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까지 맞니? 오케이. 그럼 이거는 약분. 역수니까. 그렇지? 9, 4, 맞지? <laughs> 뭐야? 9, 9, 81. 미쳤나봐. 맞지? 거기다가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은 역수치하고 루트. 그렇죠. 3분의 5. 그러면 1 마이너스 3분의 5. 그러면 이건 얼마? 마이너스 3분의 2. 끝나지 않았죠? 여기다 뭐 해야 돼? 8을 곱해야죠. 맞지? 8 곱해야 되잖아. 마이너스 3분의 2에다가 얼마 곱해야 돼? 8을 곱해. 그거 얼마야? 마이너스 3분의 16. 근데 답이 안 맞죠? 뭐가 맞죠? 뭐가 틀렸니? 1 빼기 맞는데. 자, 9, 9. 뒤집고.
1도 마이너스 2.
아, 맞네. 아직 아닌데? 아, 맞네. <laughs> 어쩐지 아니. 다시.
아, 미안. 얘 끝나지 않았어? <laughs> 뭐야. 눈이 말이었으면 좀 더 잘 봤을 건데. 자, 괜찮았죠? 그렇죠. 여기 마이너스. 이거 계산하고 해야 되네요. 그럼 1 빼기 25분의 9. 계산 얼마? 25분의 16. 됐죠? 그러면 이거 뒤집고 루트니까 8 곱하기 4분의 5. 그러면 얼마? 10. 너 어디서 틀렸어? 너는. 아, 그래. 나랑 똑같은 데서 틀렸대요. 네. 그렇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